안녕하십니까. 자유경마 안진입니다. 자, 구월 일 주차 토요일날 치러지는 구월 이일 토요일날 치러지는 제주 중경경주 해설 방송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자, 구월 달에는 토요일은 중경경주가 총 네 개입니다. 자, 중간에 두 개는 모바일 경주는 생략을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승부처, 토요일날 치러지는 승부처입니다. 자, 마지막 두 개를 마무리 준비를 했습니다. 오경주, 육경주, 육경주, 오경주. 자, 메인 승부처 오경주, 그리고 특별경주 육경주를 준메인 승부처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무더운 여름 날씨가 한풀 꺾일 듯 하면서도 이 제주도에서는 이 낮의 기온은 상당히 아직도 따갑습니다. 아침, 저녁, 아침, 저녁은 간만에 날씨 차이가 있기 때문에 자, 특히 이럴 때일수록 건강을 좀 유념하셔야 되겠습니다. 자, 육지부 날씨 변동은 뭐 뉴스를 접해서 알고 있습니다만은 좀 여름 날씨는 조금 한풀 꺾였기 때문에 활동하시기에는 상당히 편할 것입니다. 자, 구월달, 자, 구월달 우리 경마팬들한테 오 주간에 걸쳐서 제주 경마는 어떻게 보면 요일수가 더 많죠. 더 많은 만큼 평소보다 더 열심히 뛰어다니겠습니다. 자, 초반에 말씀드렸던 승부처 오경주, 육경주, 오경주, 육경주, 자, 꼭 같이 동참하셔가지고 좋은 결과를 함께 해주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구백 미터 레이스로 펼쳐지고 있습니다. 오백 점 이하, 뭐 새로 신설된 편성이죠. 자, 이번 구월 달부터는 중간중간의 편성들, 물론 제주마 하위군의 편성이고, 그리고 한라마도 이 거단 미성년마가 하나 추가된 것 뿐이지만은, 자, 그나마 이 계속해서 이 하위군에 있는, 기존에 있는 상위군이 아니고 사, 하위군의 마필들은 편성이 계속해서 늘어남으로 해서 자주 뛸 수 있는 기회가 많다는 점에서 상당히 좋은 평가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이번 레이스 자체 오백 점 이하 편성이고 구백 미터 별정 경주로 치러집니다. 자, 칠 번 게이트 있는 판치가 지난번에 강력한 인기, 뭐 흔한 말로 쌍승식의 대가리까지 팔렸던 마필이었죠. 자, 사 번 판치가 지난번에 적응된 모습, 마지막 막판에 흔한 말로 뭐 카메라에 전혀 비춰지도 않았던 마필이 자, 전광판 앞에서 무서운 추입력을 보여주면서 좀 어떤 면에서는 아쉽고 어떤 면에서는 좀 너무 어린 마필에 대해서 기대감을 많이 가지지 않았나, 이런 상반된 그런 모습을 봤습니다.
자, 아직 이 세 마필이기 때문에 이번 편성에서도 뭐 화난 말로 된다고 말씀 장담은 하지는 못하겠습니다만은, 자, 거리 적응에도 충분하고 이 마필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적인 기수, 권동석 기수가 재기성을 하기 때문에 이번에는 기대치 요인이 많다. 여기에 좀 참고적으로 더 말씀드린다면 뭐 특별하게 그렇게 큰 능력마가 많지가 않기 때문에 자, 이번에 칠 번 판치 거리 적응력을 분명히 볼 수 있다. 자, 판치의 선전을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안쪽에는 일 번 파란마음, 육 번 계림야망, 그리고 외곽에 있는 팔 번 고공세상. 자, 이런 마필들이 초반부터 빠른 전개를 펼치면서 막판까지 얼마나 버텨주느냐가 관건이고, 여기에 이제 신의 마필 중에서 상당히 앞으로의 발전 기대치, 자, 지금 당장의 성과보다는 앞으로의 기대치가 기대가 되는 마필이죠. 십 번 절대적입니다. 자, 직전 데뷔전에서 주행이 좋지 않은 단점을 보였습니다만, 뭐 그동안에 착실한 훈련을 통해서, 착실한 훈련을 통해서 계속 순치도 되고 있고, 걸음도 계속해서 좋아지고 있다는 점, 자, 꼭 참고하셔야 됩니다. 자, 칠 번 판치를 놓고 일 번, 육 번, 팔 번, 십 번. 자, 일 번, 육 번, 팔 번, 십 번. 여기서 후착 싸움이 상당히 치열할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그 중에서 게이트 이 점을 안고 있는 일 번 파라망, 그리고 외곽의 십 번 절대적, 이 두 마필이 근소나마 조금 더 유리한 모습을 보일 수 있다. 자, 이제는 중경주 사경주입니다. 구백 미터 팔백 점 이하 핸디캡으로 치르고 있습니다. 자, 믿고 공략할 수 있는 십 번 게이트에 있는 미래군주란 마필이 있습니다. 뭐 데뷔전에서 여유있게 우승을 거머쥐었고, 그리고 지난번도 뭐 여유있는, 물론 중반에 사행하는 버릇을 보이면서 우리 경마팬한테 깜짝 놀라게는 했습니다만, 자, 신인 기수답지 않게 이동재 기수가 그 당시 잘 몰아주면서 직선에서는 자기 본연의 걸음을 보였던 마필이죠. 자, 지난번에 그러한 모습 때문에 이번에는 노련한 기수, 베테랑 기수를 기성을 시켰습니다. 자, 문성 기수 기성을 했죠. 자, 이번에 이제 뭐 그동안에 워낙 여유있게 이겼던 모습, 그리고 상대도도 강하지 않기 때문에 십 번 미래군주는 부담 중량이 칠 킬로그램가 증가했습니다. 물론 아직 이 세의 어린 마필에 대해 조금은 혹사 정도의 부담 중량이면 틀림이 없습니다만은 뭐 기본 사이즈가 워낙 좋은 마필이기 때문에 뭐 큰 이변이 없는 한 이 마필은 입상은 기본이고 우승도 유력한 마필입니다. 자, 후착권에 딱 한 마필만 거론하겠습니다. 팔 번 노을천사입니다.
자, 사전을 치르면서 딱 한 번 삼 착을 제외한 나머지 우승 일 회, 준우승 이 회 등으로 자기 걸음은 꾸준하게 보여주는 마필이죠. 특히나 직전 경주에 늘어난 걸음을 보이면서 좋은 모습을 보이는데 이번에도 게이트는 외곽이지만은 자, 충분히 초반 선행 또는 선의까지도 전개를 펼치면서 마지막까지 버틸 수 있다. 자, 십 번, 팔 번, 십 번, 팔 번 딱 두 마필만 정리하겠습니다. 자, 안전의 승부처 오경주 최대 메인 승부처입니다. 토요일날 가장 자신있게 추천드리는 승부처입니다. 자, 이 번 천년공주, 육 번 개선문, 칠 번 앵커링, 십일 번 선양제일, 십이 번 흑룡가문. 여기에 이제 복병 마필이 있다면 사 번 청국비상, 십 번 보금산 등도 좀 가세를 할 양상인데, 자, 레이스 자체가 조금은 까다로울 수밖에 없습니다. 뭐 확고한 충마를 거론할 수 있는 마필이 그렇게 없다는 것이겠죠. 특히나 해당 경주가 자, 기존에 뛰었던 구백 또는 천 미터가 아닌 팔백 미터, 팔백 미터 단거리 경주이기 때문에 초반에 어느 정도 앞선에 붙어야만 능력 발휘가 기대가 되는 만큼 상당히 까다로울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지난번에 차후에 좀 더 관심 있게 보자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. 팔월 이십육일 날 뛰었을 때 오경주였죠. 자, 지금 십일 번 게이트, 그 당시도 십일 번 게이트, 연속해서 십일 번 외곽으로 게이트가 밀려있는 선양제일입니다. 지금까지 최근에 이 마필이 초반 전개면에서 바닥을 벗어나지 못하는 후미권 전개를 펼쳤기 때문에 자, 팔백 미터가 다소 불리할 경향으로 볼 수는 있습니다. 최근 전개 흐름상으로는. 자, 특히나 열두 마리가 풀게이트를 채웠고 외곽이고 그리고 거리도 팔백이기 때문에 자, 무엇 하나 좋은 모습은 없다. 장점보다 단점이 더 많다 이렇게 비춰질 수 있지만 자, 휴양 이후에 뭐 단기간의 휴양이죠. 확연히 걸음 자체가 나아지고 있기 때문에 자, 십일 번 선양제일은 꼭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마지막 육경주입니다. 자, 총 팔 두가 출전 예정이었죠. 나왔으면 강력한 인기마로 팔려줄 수 있는 한라 영상이었습니다. 자, 지금은 뭐 진로를 받았기 때문에 앞으로 다음 주도 출전이 힘듭니다. 물론 나왔으면 우리 경마팬들한테 돈만 죽일 수도 있는 그런 불안한 인기 마지만, 자, 마필 한두가 빠지고 안 빠지고 그것도 인기 막히기 때문에 배당판이 많이 좌우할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마무리 일곱 두, 뭐 어쩔 수 없이 깨질래야 깨질 수밖에 없는 그런 편성이었지만은 자, 칠 두의 마필들은 기존의 편성을 포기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, 특별경주가 다행히도 시행이 됩니다.
자, 이번 레이스 자체가 특별 경주입니다. 농촌사랑, 제주사랑 이런 특별 타이틀을 들고 있는데, 뭐 다음 시월달이죠. 시월달 도지사배 예선전입니다. 여기서 삼 위까지는 어떤 이유를 막론하고 제주 특별 도지사배 클래식, 도지사배 클래식이죠. 클래식의 자동 출전 자격을 부여받기 때문에 뭐 최선을 다할 수밖에 없습니다. 어떤 면에서 보면 칠 두의 편성이기 때문에 더 박진감 있는 게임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자, 오 번 군자상락, 뭐 연속해서 우리 경마팬한테 좋은 선물을 드렸던 마필이었습니다. 제가 뭐 계속해서 이 마필을 쌍까지도 그러면서 대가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자, 이번에도 이변이 없다면 오 번 군자삼락은 자, 이번에도 가장 기대치가 되는 마필입니다. 자, 후차권에 그만그만한 마필들이 많고, 그리고 이번 레이스 자체가 핸디캡이 아니고 마련경주입니다. 동일한 부담 중량, 암말과 순말, 나이의 거기 차이만 두면서 한 일, 이 킬로그램 정도 차이뿐이 안 납니다. 기존의 능력들이 워낙 뭐 출중하기 때문에 거의 한 육십 킬로그램 이상을 달았던 마필들이 자, 전부 다 오십칠, 오십육, 오십오까지 달군데, 그 중에서 가장 혜택을 많이 받는 마필이 하나 있다면 오 번 군자 삼락이겠죠. 자, 오 번 군자 삼락이 오십육, 그 다음에 장타명성은 아직 삼 세의 마필로서 암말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십오를 달고 나옵니다. 자, 오 번 군자 삼락을 축으로 후차권에 딱 한 놈만 패겠습니다. 한 놈만. 한 중배당 정도는 충분한데, 자, 마무리까지 알차게 마무리를 해드리겠습니다. 자, 구월 첫째 주 마무리가 되었고, 이 주 차에는 우리 경마 팬들께 뭐 또 대상경주가, 이번에는 한라마 대상경주가 이 주 차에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또 뭐 챌린지컵 이런 뭐 특별 경주들이 계속해서 이뤄지는 만큼, 자, 이 주 차에도 더욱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제주경마 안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